예, 이번 시간에는 외국인과 여러분이 대화를 할 때 도움을 주는 기능을 알아보겠습니다. 말하자면 통역 기능인데요. 이 통역 기능도 굉장히 신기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자, 한번 살펴보죠. 자, 통역 기능은 여기 있는 요 마이크를 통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즉, 외국인과 대화를 할 때 도움을 줄 수 있는 기능이에요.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영어를 사용하는 사람과 대화를 한다 라고 하면 어떻게 하면 될지를 한번 살펴보죠. 자, 우선 영어, 한국어 이렇게 순서 상관없이 이렇게 지정을 해놓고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저 마이크 모양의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이런 화면이 뜨는 건데요. 요거는 이제 소개하는 화면이니까 그냥 건너뛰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이 여기 있는 요 마이크를 누르면 이제 이 구글 번역 앱이 여러분이 하는 말을 듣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위쪽 부분에는 이 왼쪽에 있는 영어를 표시를 하고 아래쪽 부분에는 오른쪽에 있는 이 한국어를 표시합니다. 여러분이 말하는 거에 따라서. 자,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있는 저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Hello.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안녕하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이 구글 번역 앱이 제가 하는 얘기를 알아듣고 그리고 자동으로 hello라는 것을 여기다가 적어준 후에 그리고 저 hello를 바로 소리내는 것까지 한 번에 해주죠. 그러면 뭐가 좋겠어요? 여러분이 외국 사람을 만나서 안녕하세요 라는 얘기를 이 번역 앱을 통해서, 이 구글 번역 앱을 통해서 하면은 대화가 간단한 대화들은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자, 조금 더 복잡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오늘 날씨 어때?
How weather today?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날씨 어때? 이거는 단어가 아니죠. 여러 개의 단어들이 조합된 문장인데요. 이렇게 문장을 얘기하면 그 문장을 번역해서 How weather today? 라고 우리한테 소리를 내주는 거죠. 그럼 외국인이 저 소리를 듣고서 대답을 하겠죠. 자, 외국인이 대답한다고 생각해 주세요.
Today it is warm and sunny out.
오늘은 따뜻하고 맑은 밖으로이다.
예, 좀 바보 같죠? <laughs> 예, 완벽하지 않습니다. 특히나 이 한국어와 영어, 또 한국어와 일본어, 한국어와 중국어 이 각각의 언어들 간에 이 번역의 품질이 제각각이에요. 예를 들어서 한국어와 일본어는 번역이 아주 잘 됩니다. 예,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뭐 기본적인 언어의 구조가 비슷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한국어와 영어는 번역이 말끔하지 않아요. 특히나 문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상한 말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단어 같은 경우는 거의 정확하게 되죠. 자, 그래서 여러분이 이 번역 앱을 사용해서 완벽하게 통역이 될 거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직 이릅니다. 언젠간 되겠지만요. 하지만 이 뭔가 굉장히 중요한 순간, 아주 필수적으로 뭔가 생존과 관련된 뭐 배가 고파 뭐 이런 거라든지, 뭐 주유소가 어디에요 라든지, 뭐 자기 집을 찾는 그런 대화라든지, 이런 대화들은 굉장히 중요한 대화죠. 그런 경우에 이런 앱들의 도움을 받아서 여러분이 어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는 것은 옛날에는 상상하기 힘들었던 건 사실이죠. 그만큼 이 세월이 빨리 변하고 있는 것이고, 하지만 다만 아직은 완벽하지 않다라는 사실도 같이 생각하셔서 이 앱을 여러분의 생활에서 잘 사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이런 앱들은 외국어가 익숙하지 않은 분들에게는 더더욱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외국어를 배우는 건 너무 막막하고 힘든 일이잖아요. 하지만 이런 앱들 사용법 익히는 거는 그렇게 오래 걸리는 일은 아닙니다. 좀 복잡하긴 해도. 그러니까 조금 연습을 해두시면 여러 가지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해서 이 구글 번역 앱에 대한 수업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